변덕스런 섬 날씨, 난데없는 새벽 빗소리에 염전으로 총출동한 이민선 씨 가족이 소금 거두기를 벌써 2시간째입니다.
친구가 엄마랑 쏟아보라니. 아빠 저 할란게. 밀란게.
날이 습해 더디게 온 소금이 그나마 녹을까 노심초사. 소금 농사 짓다 보면 밤잠 설치는 건 예사입니다.
오늘 비가 온다 함께 느닷없이 나왔어요 그냥. 좀 늦게 나올 텐데. <laughs>
얼마네 막 비 오고 하면 사람들 막 달려댕겨. 가만가만히 텐디 막 달려댕겨.
18살 때부터 해온 소금일, 이제 이력도 날만하죠. 땀 흘리고 돌아와 지친 아침. 하지만 요 녀석 덕분에 요즘은 피로가 살살 녹습니다.
뻥. 이히히. 밖에 나가서 일찍 들어와 버려. 보고 싶어서 같이 놀라고. 술 먹으러도 잘 안 나가고. 응, 응, 그러지.
다들 늦둥이인 줄 알지만 실은 어린 둘째 아들 부부가 안겨준 손주랍니다.
너 빡빡 부리지 마라. 여기 저 해결점다. 물론 저. 저. 어? 저, 그랬어. 아?
금쪽 같은 손자가 요 며칠 감기로 고생입니다.
힘이 없는가, 힘이? 응.
벌써 할아버지 할머니가 된 이민선 씨 내외는 애가 더 바짝 탑니다.
애기 뭐 연계를 맞추냐, 주사 맞추냐?
링겔도 맞고 열 안. 어제 링겔 맞았는데 열이 더 올라가지고 해열주사 맞았어요.
차라리 입원 시켜봐라. 너도 좋겠냐, 시원하게 했으니까. 응.
철없이 일찍 엄마가 된 며느리를 병원 내보내며 바쁜 건 이민선 씨 아내 김혜봉 씨입니다.
하얀색이 없어. 이거 신어야 돼. 이거 신은 게 혹시 나서. 신발 구스는 운동화 신고 갈래? 봐봐. 들어가 들어가.
새끼발 그냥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신어봐. 아니 원래 이렇게 생긴 거라고. 원래 발가락이 하나 나와 있어. 안 신을래? 어머 신어. 에이씨.
딸처럼 신발까지 챙겨주는 시어머니 마음 알기나 할까요? 비금도 섬 밖으로 가야 하는 병원, 용돈 챙기는 건 시아버지입니다.
<laughs> 막대기 10,000원 줘라. 어?
아들 며느리에게 손주 안겨 보낸 뒤 그는 이제 바다로 나갈 준비를 합니다.
아, 저 수치 집에 건너 다니려고. 에, 이거 배가 있어야 내 맘대로 왔다 갔다 해.
비금도에서 배로 5분 거리. 수치도에는 고향집이 있습니다. 아들 삼형제 학교 보내려 비금도로 이사한 것이 18년 전. 그 후에도 수치도에 남은 어머니를 뵈러 수시로 섬을 드나듭니다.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여기도 집 있고 여기도 집 있고 여기도 집 있고 여기도 집 있고 그랬어.
음. 음.
이 앞에가 이 뻘애가 뻘등에가 있었어. 뻘등.
그럼 다 나가신 거예요?
다 나갔지.
선생님은 비금도 말고 아예 그냥 도시로 나갈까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했었지. 어찌 안 했겠는가. 하긴 조금 조금 했어.
근데 왜 섬 아예 섬?
아, 엄마 혼자 있는데 어떻게 가겠는가 나도.
음.
엄마! 밥 탔어. 꽃집한테 약하러 왔는데.
약사니라.
어. 저기 엄마 오지 마셔. 나오지 말어. 그냥 내가 할 텐께.
내가 갈게.
가서 호수 잡아주려고. <laughs> 엄마 이거 조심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옆 뒤로 넘어가 버려.
아, 나 이거 깍짝 드실란다.
평생 일만 하던 어머니. 이젠 벼농사에 고추며 시금치까지 사계절 내내 수치도 논밭을 일구는 건 이민선 씨 몫입니다.
나와 나와.
거기 여기도 갈등 하나 가지만 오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힘들어도 얼굴 한번 찌푸린 적 없는 아들. 어깨에 무거운 짐을 어머니는 덜어주고 싶습니다.
엄마 너 하지 마.
그건 아주 유명했어요. 말 잘 듣기로.
아, 원래?
이렇게 동네 사람들이 말 잘 듣는 누가 아들 이거 아들 갔나.
어.
할아버지 소리 듣는 아들이 아직도 애틋한 어머니.
어머니 말씀이 선생님은 말 들어서 잘 듣는 것 같아요.
못생겼어. 그렇게 중국으로 장기 갈 때는 그거이 제일 걱정했다게. 못생겨나서.
씨알 때 없어 갖고. 빠이빠이. 어. <laughs>
건강하세요.
30년 전 홀로 된 어머니를 곁에서 지키기로 한 아들은 섬에 남은 것을 후회한 적 없습니다. 바다는 섬을 살찌우고 섬은 바다를 지키듯이 어머니와 아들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이고 허리야. 해봉. 허리 아프네 허리 아파.
바람이 안 불지 바람도 안 불고 더워 죽겠구만.
소금밭에서 땀 흘리며 자글자글 절여온 세월이 30년.
세월아 가거라, 사정없이 가거라. 아, 그냥 좋아 이것이. 뭐 힘들다, 뻗치다, 뭐 그런 생각 전혀 안 해봤으니까 이제까지 해도 그냥 내가 해야 될 일이구나 생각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해 그냥.
바람 불고 비가 오고 태양이 장렬하는 시간을 견뎌야 소금도 겹겹이 맛이 든다지요. 달콤 짭짤한 인생의 맛이 비금도에서는 하얀 소금꽃으로 피어납니다. 목포 북항에서 뱃길로 약 2시간 거리. 새가 비상하는 모습을 닮았다 해서 비금도. 우리나라 섬의 30%가량이 모여있는 섬의 왕국 신안군에서도 비금도는 제법 큰 축에 속합니다. 먼 바다의 섬이지만 그물 치는 어부보다 밭 일구는 이들이 더 많죠.
아유, 이뻐.
이쁘게 생겼네, 그냥. 이것은 못나이다.
못 나니까 따요.
잘 자라지 못한 못난이 호박이라도 신통하고 예쁘기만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농사 지었다는 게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laughs>
비금도 선남 선녀로 만나 도시에서 가정을 일군 부부는 7년 전 고향 섬에 돌아왔답니다.
농사도 짓고.
베짱이로 살아볼 요량이었다죠.
95세 되는 노인네가 끌끌끌 하면서 돌아가시더란 거예요. 젊었을 때 많이 배울 걸, 베풀고 살 걸, 또 재밌게 살 걸. 그래서 끌끌끌 하고 돌아가시더란 거예요.
한 번뿐인 인생 후회 없이 즐겨보자 의기투합한 부부.
쟁을 꺼냈어야 되네.
하고 배워.
아, 매워.
불은 그렇게 떼는 거 아니에요. 밑으로 이렇게 해서 넣어야지. 꺼졌네 또. 이 놔두셔. 내가 뗄게.
아궁이 불쯤 일도 아니었던 왕년의 섬소녀.
밑으로 해서 딱 이렇게 넣어야 불이 붙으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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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워낙 또 솜씨가 없어요, 우리 아저씨는.
그래도 하려고 노력은 하지 않아.
뭐든 아내가 나서야 굴러가는 시골살이에 가마솥 호박 식혜도 이제야 완성돼 갑니다.
시골에서 이런 게 재밌어요. 솥으로 불 떼서.
기꺼이 삼복 더위에도 아궁이 불과 한판 씨름을 치른 부부가 이번엔 집을 나섭니다.
아따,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불도 너무 선명하게 보여.
바다와 나란히 달리다 보면 다도해 해상국립공원답게 비금도 서쪽 해안이 절경을 드러냅니다. 하트 해변은 언제 와도 설레죠.
하트 해변이에요. 비금도 하트 해변. 사랑하는 연인과 이 거리를 걸으면 영원히 헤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설화가 있어요.
그분은 뭐 매일 보시니까 뭐.
예, 그러니까 우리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어요.
한우넘이라는 이름보다 하트 해변으로 더 잘 알려진 이곳은 누구라도 한눈에 반할 만합니다. 문영배 씨 같은 토박이들은 자기만의 외딴 비밀 해변을 즐길 수 있어 비금도가 더 아름답습니다.
셋이 들어보게. 하나, 둘.
오케이.
걸린다. 거리 돌려보라. 올라가, 얼른. 어메, 못 올라가.
어디 못 올라가요? 손 잡아줄게. 자.
가있어, 가있어, 내가.
형님, 그 모자가 좋겠어요.
그러나 이곳이 최고야, 여름 모자는. 간다.
아, 출발.
23년 만에 돌아온 섬은 친구도 바다도 그대로랍니다.
많이 잡지 마. 많이 잡은 게 사람 죽겠더라. 나간다. 요것이 짧다.
아, 다시 거 그거구나.
물때 맞춰 자망 던져놓고 시원하게 뱃놀이, 유유자적, 이젠 그저 기다리면 된다네요.
이것이 신선 노릇이지. <laughs> 우리 여가 생활을 이렇게.
소일 삼아 던진 그물이니 고기가 많이 걸려도 탈입니다. 근데 어쩝니까?
오늘 또 많이 걸린다. 아이고, 얘기할 거.
서둘러 40분 만에 올렸는데도 눈먼 밴댕이들이 풍어를 안겨줍니다.
아니야, 그 가운데로.
지금 이철에는 밴댕이가 물반 밴댕이가 아니에요.
여기서는 송어라 하고 저 육지대에서는 밴댕이라고 그래.
이왕의 기쁜 만선이니 서둘러 소문내 친구들 불러 모읍니다.
이것 덕분에 사람이 모여서 만나죠, 만나죠.
그 앞에서 싸준 게 이제 편해요. 계속 계속.
이거 아니면 1년 내내 얼굴도 못 보고 살 텐데.
아니, 내가 밴댕이로 보인 모양이요. 온 사람마다 너만 잡으러 밴댕이 안 잡으러 가냐고.
밴댕이 안 잡으러 가냐고?
그물코 풀자마자 회로 먹는 밴댕이는 혼자 먹기 아깝죠.
아, 재수 그만 따고 너 와.
초장에 찍어 통째로 씹으면 감탄사 절로 나옵니다.
이 맛이야. 아이고 맛있습니다.
아이고 맛있어. 고소하고요.
달콤하고 고소하고.
고기도 와삭아삭하네.
이렇게 행복한 게 지인들과 며느리들과 이렇게 나눠 먹는 거. 서로 대화하고 옛 벗을 생각하고 사는 게 이보다 더 좋은 거 어디가 있어.
섬살이 외롭고 적막하다 하던가요? 비금도에 가면 인정 넘치는 바다가 섬과 섬, 사람과 사람을 이어줍니다.